안녕하세요. I Love Africa 이창옥입니다. 이천이 년 아프리카 대탐험을 시작으로 I Love Africa는 문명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한 채 살고 있는 원주민들과 기아와 에이즈, 물 부족, 질병 등으로 고통받고 살아가고 있는 아프리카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팔 년이 흐른 지금 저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체계적으로 아프리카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까 생각하며 매년 아프리카를 돌아보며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만나고 또 원주민도 만나고 기아와 에이즈, 물 부족, 질병 등으로 고통받고 살아가는 아프리카 사람들을 만나면서 약한 자를 돕는다는 것은 결코 말처럼 쉬운 일이 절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현장에서 제가 느낀 것은 이 일은 소명자나 사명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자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약 젊은이들이 아프리카에 단기 봉사를 간다면 가장 기본적인 두 가지를 꼭 가지고 가라고 권장하고 싶은데요. 그 한 가지는 섬김이고 또 한 가지는 나눔입니다. 이 섬김과 나눔의 자세로 단단히 무장하고 아프리카로 출발한다면 일단은 성공인 셈이죠. 오늘부터 새롭게 펼쳐질 이창옥의 I Love Africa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위대한 힘을 가진 사랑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시간은 그 첫 번째로 남부 아프리카의 대표적인 나라 남아프리카 공화국으로 찾아갑니다. 함께 보시죠. 드디어 아프리카를 다시 찾아간다. 이천이 년 아프리카 대탐험 이후 내 삶의 많은 변화 속에서 오래도록 기도하고 준비해온 아프리카를 향한 나의 계획을 위해 새롭게 떠나는 길이었다. 공항에서 수속을 밟는 내내 떨리고 설레이던 내 마음은 이미 아프리카를 향해 먼저 출발하고 있었다. 꼬박 스물다섯 시간이 걸려 나는 유럽의 문화와 아프리카의 자연이 공존하는 케이프타운에 도착했다. 유럽풍의 건물들과 잘 정돈된 거리, 밝은 표정의 사람들까지 케이프타운은 항상 활기가 넘친다. 매년 아프리카를 둘러보는 나는 이번에는 사랑을 전하는 곳곳을 찾아서 다시 나섰다. 그 첫 나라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다.
며칠 전 신문에 그 지금 우리가 일하는 사역하는 그, 아, 칼리처 내에 작년 한 해에 살인돼서 공식 통계된 살인 숫자가 이백오십 명이에요. 일 년, 그러니까 보통 이틀에 한 명씩 죽어나가고, 강간돼서 강간당한 여자가 일 년에 한 칠백 명 정도 돼. 그러니까 일, 하루에 두 명 정도 강간되는데 실제로 그거는 정부 통계고 그것의 두 배, 세 배가 돼요. 그 칼리처 지역 사실은 매일 밤 한두 명씩 살인돼서 죽어나와요.
지구촌의 가장 빈민 지역을 찾아가는 차 안에서 엄 선교사로부터 이곳의 실상에 대해 설명을 들었다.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도시 속에 정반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생각하니 도착하기 전부터 가슴이 답답해져 왔다. 이곳은 케이프타운의 모나비치 판자촌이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판자촌은 현재 약 백만 명의 흑인들이 거주하고 있다. 나를 보고 반기며 몰려드는 아이들에게 나도 환한 웃음으로 인사했지만 마음속까지 환한 웃음이 지어지지 않는 내가 오히려 안타깝기만 하다.
잠깐만, 잠깐만요.
이곳은 모나비치 판자촌의 영아원이다. 가정부나 공사일 등 막일을 하는 부모들이 이곳에 아이들을 맡기고 있다. 내가 도착했을 때는 사십여 명의 아이들이 선생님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티 없이 맑고 순수한 아이들이 부르는 노랫소리, 너무 예쁜 웃음. 내가 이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 나의 머릿속은 무척 바쁘다. 둘러앉은 영아들에게 한 개의 숟가락으로 밥을 떠먹이는 모습을 바라보며 난 안쓰러워 눈물이 핑 돌았다. 병아리와 강아지도 함께 뛰노는 따뜻함. 그러나 미약한 시설과 위생 상태. 난 바라보는 내내 질병에 노출된 아이들의 건강이 걱정되었다. 오후의 낮잠 시간이 다가왔다. 배부르게 먹지도 못했지만 아이들은 밝게 낮잠을 청하며 누워있다. 그러나 조금 전에 나와 함께 재밌게 놀던 아이들은 내가 무엇을 해줄까 궁금했는지 실눈을 뜨기도 하면서 잠을 청한다.
이 사랑스러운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듬뿍 안겨주고 싶었지만 그보다 더 실질적인 도움을 위한 더 많은 문제들이 내 손을 부끄럽게 한다. 아이들을 낳아 키우면서 엄마라는 존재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희생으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라고 종종 생각하게 되죠. 여러분에게 엄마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요? 아이들이 성장하고 출가하면서 엄마라는 이름으로 불려지는 횟수가 점차 줄어들 때쯤 저는 아프리카에서 다시 엄마라는 소리를 듣게 됐는데요. 아이들이 제 뒤를 졸졸 쫓아다니면서 제게 마더 마더 부르면서 제 품에 덥석덥석 안기는 거예요. 저는 그때 매우 당황스러웠지만 가슴이 콩콩 뛰면서 목이 메이고 제 눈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또 그때 그 순간 아프리카 엄마들의 고통이 내 고통이 되어서 제 가슴속 깊이 전해져 오는 거예요. 가슴 아픈 엄마의 길이란 얼마나 힘든 길입니까? 그러나 만약 이 길이 내가 가야 할 소명의 길이라면 내가 가야 되지 않을까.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를 사랑하시는 나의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시듯 나도 아프리카 아이들의 엄마가 되어 이 아이들을 사랑으로 돌봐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모나비치 판자촌 한켠에서는 유치원 건축이 한참이었다. 겨우 양철 건물이지만 아이들이 보금자리가 될 곳. 이 유치원도 선교사들의 손으로 지어지고 있었다. 아프리카 어딜 가나 선교사들은 만능 엔터테이너로 부족함이 없다.
그 높이는 어느 정도 높이, 요 높이에다가, 요 밑에다. 예, 제로. 그래서 크게 일, 이, 삼, 사 크게. 예, 예, 그렇게 크게 좀 그쪽에다.
작던 많던 소중한 후원금을 열심히 아껴서 어려운 이들에게 필요한 걸 채우기에 애쓴다.
공부하면서 써먹을 수
써먹지. 동그라미, 세모, 네모, 하트를 하나
네모.
그래가지고 주변에다 뭐 글씨도 쓰고 뭐 꽃도 그리고.
해놓고 거기다가 일, 이, 삼, 사. 아니, 달력처럼 사각을 해놓고 달력, 달력, 달력을 하나 그려놓을까?
예, 예. 예, 예. 그래도 좋고.
마침 미국과 캐나다에서 단기 봉사를 온 학생들이 건축 현장에서 정성을 다하고 있었다. 멀고 먼 아프리카까지 봉사를 오는 일은 물질적으로도 분명 부담이 되는 일이다. 나와 함께 봉사한 학생들은 스스로 모금 활동을 통해 사랑과 나눔의 정신을 실천하고자 찾아왔다고 했다.
안에 꿈이 요, 요 끝에 요, 여기까지 와야 돼.
우린 아이들이 순수한 동심의 세계에서 행복한 꿈을 꾸게 하고픈 마음으로 벽을 채웠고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 이 땅에 희망의 빛이 되길 바라는 마음을 칠해 나갔다.
아이들을 통해서 자꾸만 차세대 리더들을 기를 수 있다는 그 희망이 있어서 유치원 사역이 아주 너무나 필요한 것 같고 좋은 것 같아요.
이곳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무료급식 행사가 벌어진다. 늘 배고픈 아이들에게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 그래서인지 급식장을 향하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유난히도 즐겁게 들렸다.
어, 이 지역은 상대적인 빈곤이 너무 심하고 하루에 어, 두 끼 내지 한 끼 먹으면 많이 먹는 걸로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 지역에 복음과 함께 저희가 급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어, 매주 습과 아, 그다음 밀기팝이라고 합니다. 밀리팝. 이 옥수수 죽이거든요. 옥수수. 이들의 밀기 주식이죠. 예. 그다음에 음, 이게 국, 스프.
이거를 어떻게 줘야 되지, 애들?
예, 그리고 이제 빵과 같이 이 세 가지를 오늘은 주게 됩니다.
누구나 음식을 앞에 두고 기다릴 때가 가장 배가 고픈 법. 기다리는 아이들을 보니 손보다 마음이 더 급하기만 했다. 이 남아공 판자촌에는 아이들이 많다. 많은 아이들이 기본적인 식사를 할 수 있으려면 정말 많은 식량이 필요하다. 배고픈 아이들을 위해 음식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는 이곳 선교사들은 이렇게 급식 봉사를 할 때마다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닌 매일매일 아이들을 배부르게 해주는 것이 기도 제목이라고 했다.
이쪽으로 주세요, 저한테. 그래야 더, 더 낫지. 그래서.
식재료도 부족한 곳에서 가난한 선교사들이 이렇게 많은 음식을 준비하는 일은 보통 일이 아니다. 그러나 아프리카를 돕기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봉사자들은 오히려 한 끼의 식사를 전할 때 더 많은 아픔을 느끼는 것이 사실이다.
많이 못 줘서 마음이 아프고요. <laughs> 처음에는 굉장히 이렇게 마음이 아팠는데 지금은 그런 대로 아이들에게 저희가 줄 수 있는 환경이 되어서 기쁩니다. 예.
나 역시 아프리카 곳곳을 다니며 인간에게 가장 기본적인 의식주의 빈곤 문제, 특히 배고픔의 현실이 가장 큰 숙제처럼 느껴졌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먹을 것을 해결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매일 밥을 먹을 때마다 고민하고 또 고민할 수밖에 없었다.
아프리카 곳곳에서 봉사하는 자랑스러운 한국인들은 어린 시절 교육의 중요성을 실천하기 위해 주로 교육지원 사업과 구호활동을 펼치고 있다. 봉사자들과 아이들을 돕기 위해 내가 뛰어야 할 몫을 고민하고 실천하는 것, 그것이 아프리카에서 내가 찾는 또 하나의 희망인 것이다. 아프리카 대륙은 오십사 개국의 나라들이 있는데요. 이 아프리카 나라들이 대체로 가난한 이유 중에 하나는 어쩔 수 없는 자연 조건의 척박한 환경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아프리카는 우리나라가 육이오 전쟁 때 참전하여 우리의 자유와 평화를 지켜준 유엔 참전국 십육 개국 중에 두 나라가 포함되어 있고요. 이 중에 한 나라가 오늘 이 시간 방송되고 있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입니다. 통계자료에 따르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일 개의 비행대대와 공군 팔백이십육 명이 참전하여 일만 이천육십칠 회를 출격하였고 조종사 삼십사 명이 전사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아프리카의 나라 에티오피아는 육군 병력 삼천오백십팔 명이 참전해 백이십일 명이 전사하고 부상병만도 오백삼십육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목숨을 바친 아프리카의 병사들에게 고개 숙여 감사드리며 우리도 아프리카 사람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돕고 사랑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베푼 소중한 사랑은 죽어가는 아프리카 아이들의 생명을 살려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필요한 곳에 충족하게 채워집니다. 우리가 베푼 아름다운 선행은 어쩌면 우리들의 자녀를 향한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창옥의 I Love Africa, 다음 주 이 시간에도 계속해서 사랑을 전하는 곳을 찾아갑니다. 아프리카의 미래인 청소년들에게 사랑을 심어가는 이야기, 어떻게 펼쳐질까요? 많은 기대와 시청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Baba, ufuna kuphakamise uzuko lwakho waseNazaretha.